양곡관리법을 위해 삼조 원을 쓰는 이유?
우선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재명 후보님, 양곡관리법을 개정하자는 이야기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 거부권이 행사되었습니다. 집권하시면 다시 추진하실 것인지 궁금하고요. 식량안보 차원이라 보기에는 양곡관리법이 지금 돈이 많이 드는 이유가 과잉 생산되는 지금 쌀을 처리하는데 돈이 많이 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도대체 과잉 생산되는 쌀을 왜 더 생산하도록 유도해야 되는 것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쌀값을 일정 가격 유지하는 게 장기적으로 전략산업인 주식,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도를 올리는 길이겠죠. 그런데 가끔씩 과잉 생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정부가 사서 양곡 관리 가격을 관리해주자. 대신에 여기 추가로 경작 면적을 조정하기 위해서 대체작물 지원 제도를 도입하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도입하면 정부가 쌀 사지 않기 위해서 대체작물 지원을 예측해서 충분히 하면 관리가 가능하죠.
예, 알겠습니다. 결국 삼조 원씩 더 쓰겠다는 말을 그냥 저렇게 돌려가지고 핑계를 대고 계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남는 쌀 북한으로 보내면 북도 좋고 남도 좋고 창고 물류 비용도 덜 들고.